화이팅!
거기서 여기.
내 태평양 같은 등판.
내 대서양으로 가려.
근데 잡지
얘들아 경기 봐. 예? 진짜 유니폼 지랄났다.
뒤에.
야.
아, 됐어. 뒤에.
나 근데
Good. 뒤에 한 명.
예찬이 형 보면 쓰니까 약간 닌자 같지 않아?
저 사람 테레보
11대 11 아니야?
어.
Good.
너무 좁다 여기.
천천히 천천히.
야, 우리 대회 뛰는 데는 이거와 두 배야.
그렇지.
면적 두 배야 진짜.
안돼.
아,
와우, 나이스. 잡고 잡고 잡고. 뒤 한 명.
뒤 한 명, 뒤 한 명.
동국이 언제 달잖아.
아이,
아유, 까비.
저쪽도 1분이 아닌가?
아, 찍는데 말하면 안 되나?
상관없어.
이것도 올리는 거잖아, 그치?
응.
정우야, 경기 봐.
너 왜 줄 안 타냐?
너 늦게 왔잖아. 몸도 안 풀었잖아.
이 친구 개구나. 정발이구나.
오늘 갈 때 저거 여기 서울이잖아. 서울이구나. 유니폼 원주에 있어가지고 유명하다.
네.
야, 이거 잘하냐 애들?
바로 저같이
하긴 2, 3세트야.
네.
그래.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나이스.
바로 그냥 김진영 뛰어 뛰어 김진영 하면은
방금 뭐 꿈을 꿨어. 우당탕탕 하다.
한 명씩.
우당.
오늘 문준서 다 6시야.
형 오늘 그럼 다시
아 근데 말 조심해야겠다. 이거 녹음된다. <laughs> 나한테 존나 뭐라고 하겠다.
나이스 컷! 아유, 못 돌게만, 못 돌게만. 나이스 컷!
야, 일단 라인만 세우자. 라인만 나가자. 나가자.
마무리!
존나 잘하긴 하네. 본인이 찍은 거 맞아?
네?
본인이 찍은 거 맞아?
아, 저도 늦어가지고.
아, 안 불었어. 안 분 거 맞아?
주심이 우리 편이긴 해.
주심이 우리 편인. 문준서 왜 여기 왔어?
아유, 길다.
여기도 찍고 있네.
알려줘야 얼마나 열심히 할지 아는데. 심지어 알려준 것도 존나 늦게 알려줘가지고 진짜. 내 시험을 잘 봤는데 왜 잘 본 건지 후반에 피드백이 안 되니까.
그래, 아, 야 좋다.
아, 나 떨리는데. 나 그냥 아무 신경 안 쓰긴 하는데.
근데 아닌가?
나는 그거 신청했어. 그 성적 향상 장학금 있잖아.
근데 그게 나도 신청하려고 했거든. 근데 보니까 작년 1학기 대비 2학기 성적 오른 사람을 지금 신청하는 거잖아.
니 같은 그런 사생팬들
왜냐면 지금 성적이 아직 안 나왔잖아.
맞아, 맞아. 그 미리 하는 거 아니야? 2학기 때
1학년 때 올랐어? 끝까지! 끝까지!
1학기 때 2학기.
아, 1학년 거? 슛!
왼발 왼발 왼발.
아, 1학년 거야.
그러니까 지금 오른 게 아니라 저 지금은 좀 오른 것 같은데
왜? 많이 올랐어?
아, 그래?
작년은
그러니까 작년 거 말한 거지? 성적 향상이.
지금 잘 본 거야? 얘 것도 싼 거야?
예과 때 좀 2학기 때 좀 좋은 것 같긴 해요. 끝까지!
아, 그 신청해. 나처럼 후회하지 말고. 그거 몇백만 원이잖아.
150.
어, 백.
근데 이거 많이 올라야 돼요?
아, 그거 아, 0.8?
아니야,
이러면 안.
개많이 어린 거 아니야?
0.8은 좀 많이 오른 거 같아.
아니 근데 0.7?
0.5만 돼도 신청해도 돼.
0.8이면 안정권일걸?
맞아, 0.5만 돼도 신청해도 돼.
아니, 나 학점 기준이에요? 저 점수 기준인 줄 알았어.
아니야, 학점.
그래서 사람들 뭐 일단 본 2학기 때 많이 오르거든?
반대! 반대!
와우.
학점 기준이면 막 4.1.
아, 나이스.
상대 골키퍼 그렇게 잘하는 사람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 왜 우리가 보는 건데 어떻게?
아니 진짜.
심지어 내가 안 들어갔는데도 아, 축구는 원래 훈수 두면서 봐야 재밌어.
형 들어갈 때 이제 진영이 안 들어갈 때.
나이스야!
오. 괜찮아? 저런 건 아픈 거보다 쪽팔린 게 더.
네, 계속 잡고 있어. 눈 계속 가리고 있어.
오케이. 한 명씩.
아, 0.5 너무
클리어!
아, 게임이 된다 그래도. 걔네도 솔직히 지금 나온 사람 중에 베스트로 나왔을 텐데.
저희도 코치만 있으면요.
컷! 가!
가운데로 아, 그러니까. 아,
아, 이건 지석이 잘 봤다, 잘 봤다.
동아 왜 땡빵 아래 있어?
사이드 사이드! Good!
괜찮아요, 괜찮아요.
끝까지! 나이스 컷!
엉성하네. 우리 오른쪽에 누구야 돼? 쟤 이름 뭐지? 오른쪽
종우 아니야? 정종우.
네, 종우 맞아요.
반대 반대!
아, 신천이 좀 짧아. 아직 본일도 안 하고.
아, nice.
역시나 톱은 외로워 보인다.
Nice cut!
Good.
오우.
나이스. 약간 저런 압박 좋다.
Nice cut.
싸워주는 거 좋다. 어우.
아, 나이스 컷.
진짜 가자.
아, 잘했어.
나이스, 잘 줬다.
사이드.
나이스, 잘 졌다.
Good.
나이스 패스. 까비.
뒤 한 명.
나이스 패스. 아, 나이스 터치.
아, 오늘 날라댕기네 공격.
아, 그렇네. 부산 아, 진짜 개멋있다 근데.
승준이 원한대로 드립 안 치고 패스 잘하는 거 잘해.
왜? 마무리해! 마무리해!
때려!
마무리해!
외전슛 외전슛.
아유, 까비.
이게 비행기 이렇게 낮게 나와 이렇게.
혼자.
이게 비행기 찍어줘 여기.
나 이거 천장 죽일 수도 있어.
비행기 한번 closing 해줘.
했어 했어.
김포로 가는 거야.
아니 저 저 비행기야?
내려가고 있어.
어, 비행기인데? 아, 비그자.
상대 그렇게 막 못하는데 압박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김포에서 나가는 걸 수도 있죠.
개불안한데
그러면 저 속도가 아닐까?
컷!
제 4번
못 돌게, 못 돌게.
아 여기 4번이야.
아, 저기도 또 잘한다.
저쪽도 또 충이야? 또 청중.
또 청중 또 청중.
또 청중, 또 청중.
청중이 어디?
그 대치동 한가운데 있어.
지금 군대 대청 돌아갔네.
슛!
슛각 막아야지.
손 뻗으면 된다니까.
그때 대청중 대표였는데.
백인준 어딨어?
대청중 유리 그거야?
아, 들어왔다.
유리 그거야? 책상이야?
아 저도 졸업한 지 오래됐어.
아닐걸? 그러니까.
아 왜 형도 대청중 나오셨어?
아니.
형 어디 나오셨어요?
난 단대부죠.
내부죠. 완전 진영이 완전 선배시.
근데 왜냐면 대청중 옛날에 뭘 영어 시험인가 뭐 자격증 시험 때문에 보러 왔거든?
아 맞아, 저희 학교에 그런 거 몇 개 열어요.
그 본과 올라갈 때 나 봤던 것 같은데 아니 뭔 2020몇 년에 유리 책상인 거야.
One man, one man.
진영이 형. 아, 나이스 패스.
가운데, 가운데.
나이스.
돌아서 슛!
나
어?
와!
아!
아, 진영이 형, 나 진짜 넣어야 되는데.
야, 저 국줄 아니야?
잘했다. 어?
아, 얘 와서?
아니, 그게 아니라 나랑 같이 안 뛰어도 같이 안 뛰면 되는 거야.
같이 안 뛰면 되는 거야.
근데 같이 안 뛰었을 때도 한 골밖에 못 넣긴 했어. 그건 맞아.
아, 다 들어가는 거야.
아무리 많아봤자.
제가 또 이제 중학교 또 32 하는 거 아니야?
이미지 게임?
Wow.
오!
Wow wow wow.
와우.
어야야.
에!
야, 우리 수비 잘한다.
나 준영이 형.
피지컬 하는
나이스.
그러니까요. 얘네도 좋은 것 같던데.
뒤 한 명 뒤에.
나 뒤에 두 명, 뒤에 둘.
야, 진짜 여유롭다. 잘한다.
아비. 컷! 컷!
Nice 가, nice 가, nice 가.
나이스!
앞으로 앞으로.
아유 아유 아유.
나이스.
아, good, good 컷.
나이스 터치. 가운데. 지성아 받아줘.
어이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아, 미끄럽나 보다.
나이스 컷.
나이스 인준.
나이스 컷.
나이스.
아, 명훈이 들어갔나?
나이스. 지성아 아까비.
야, 양동원!
확실히 예찬이 형이 이게 있네. 한번 더. 잘했다, 제가.
나 핸드폰 너무 뜨거워. 그치? 개 뜨겁거든?
공 봐, 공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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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개 뜨거워. 진짜 모임.
아, 이거 다른 사람 걸로 찍으면 안 돼. 이거 터지는 거 아니야 이러다?
컷, 컷.
갤럭시 아니야?
몰라, 근데 민우 형이 콜로 찍으라 했어.
갤럭시? 터지는 거 아니야?
근데 진짜 너무 뜨거운데?
힘든가 보다.
붐 해버리는 거야. 빅뱅 일어나 버리는 거야.
동아 지금 몇 분 지났어?
근데 이거 진짜 너무 뜨거워. 지금 14분 30초 진짜.
와, 근데 진짜 서 있기만 해도
아니 이게 만져봐.
아니야, 나 못 만지겠어 그거. 내가 50대 되지 않아 거의?
발바닥이 뜨거워. 여기 나와 있어. 반대, 반대, 반대.
아이고. 아, 근데 사람들이 레프트백이야?
Clear, clear. Nice.
상엽이 형 센터백인데 그냥 재하 형이 상빈이 형 바꿔달라. 바꾼 게 낫지 않나?
Nice cut. 앞에 봐, 앞에. 에이.
아이고, 지금이 왔어? 왜 이렇게 늦었어?
홀리. 누구?
정신 보라자.
뒤 한 명.
어, 진짜 뜨거운데?
아예. 버려 버려.
진짜 뜨거워.
지석아 받으러 와줘. 좀만 받으러 와줘. 지석아 받으러 와줘.
이 검정색이 문제인가? 여름철에 이렇게 아스팔트에서 검은 운동화 신고 걸어다니면 잘 타잖아. 지금 진짜 타버릴 것 같아.
저 새끼 원래 빙이야? 우리
신발 좀 입고 있어.
뒤 한 명.
대신 때려 없냐 여기?
복귀해. 복귀해.
이 많은 사람 중에 적응이 안 돼. 동구야 너 빨리 들어와.
어, 들어줄 사람. 너무 뜨거워.
내가 들어와. 그래?
비행기 뜨잖아. 야, 저 비행기랑 크루즈 해줘 한번.
뛰어줘? 뛰어줘? 그냥 내가 들어줘? 형 들어갈래?
몇 개나 알아?
어, 해줘.
저 중앙이 있나봐. 저기 지각하는 애들 빨리 데리고 와.
컷.
누가 나 해줘.
아우 미친 뭐야 이거?
뜨겁다니까?
너 찍다가 힘들면은.
오케이, 잘 잡고 있어. 잘 잡고 있어. 컷.
야, 여기 지각한 사람들 빨리 와. 강현수 와. 뭐해? 강현수 와. 와. 야, 여기 맹은서 이정호 빨리 와. 형 맹은서 데리고 와. 맹은서. 지각한 애들 시켜야지 뭐 하는 거야 지금.
정욱이 형 오래.
은서야 지각한 애들 해라.
저 찍으래. 은서 이 악물면 안 되는데.
야 빨리 와.
아, 은서 진짜 기술 이상한 거.
아유.
아 진짜 양심 없는 새끼들.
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그래? 너가 2판 할래? 내가 3판 해?
아 형이. 아 내가 형이.
예.
아, 엄살 부리지 않네.
뛰는 것보단 낫겠다.
아, 나이스 킥.
어? 손가락 개 뜨거워. 아니 화상 입을 것 같아 손가락.
케이스를 씌워주지 않아?
야. 손가락 탈 것 같은데? 야, 이거 어떻게 들었어?
아니 너 든지 30초밖에 안 됐어 지금.
아 이거 터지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진짜 저 반응이야.
아니 진짜 터질 것 같아.
아, 야, 진짜, 아니, 이놈 너무 뜨거워. 근데 만져봐, 만져봐, 진짜.
진짜 저 반응.
진짜 핸드폰 터질 것 같아.
야, 저거 10분 찍었어.
아유, 까비.